안녕하세요. 스타카의 이하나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요. 와, 정말 럭셔리 의전카입니다. G90 5.0 AWD 리무진 가지고 왔어요. 실내 공간이 엄청나더라고요. 자, 한국차의 자존심 제네시스입니다. 2020년 3월 19일에 최초 등록한 2020년형 모델, 주행거리는 25,961km, 신차 출고 가격은 1억 6,150만 원인데요. 오늘 소개해드릴 가격은 앞자리가 사라졌어요. 6,800만 원입니다. 1인 소유의 보험 이력도 없고요. 용도 변경 이력도 없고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주행거리도 진짜 짧잖아요. 그리고 사용감도 적거든요. 그런데 감가는 너무 잘 된 VIP 시트 추가 옵션까지 들어간 차량이기 때문에 의전차 찾으시는 분들 이보다 더 좋은 선택 쉽지 않습니다. 자, 엔진룸 열어보면 5.0 V8 가솔린, 425마력 53토크, AWD 구동 방식 채용하고 있습니다. 전동 트렁크와 헤드업 디스플레이, around view 반자율주행 후석 모니터 등 옵션은 뭐 국산차 옵션 따라갈 거 없다는 건 여러분도 알고 계실 거예요. 그런데 제네시스 G90이면 뭐 말 다 했죠. 자, 앞모습 너무 예쁜 그릴과 함께 고급스러운 블랙 확인하시고요. 휠도 체크하시고요. 그리고 이제 실내 보실 건데요. 1열 빠르게 보여드리고 2열 갈 겁니다. 왜냐하면 2열 공간이 어마어마하거든요. 자, 1열부터 탑승하시죠. 자, 여러분 실내 보고 계십니다. 외관 블랙, 실내도 블랙이고요. 우드 트림으로 요렇게 해서 가니쉬 들어가 있고요. 중간에 파이핑과 스티치는 베이지로 들어가 있습니다. 요 필러 부분, 루프 부분하고 같은 색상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전체적으로 굉장히 고급스럽고요. 그리고 없는 거 있는 거 체크를 해드릴게요. 없는 거, 썬루프 없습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그냥 여러분이 제네시스 G90에서 생각하는 그 옵션들 거의 다 들어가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1열 보셨고요. 헤드레스트 각인도 너무 고급스러워요. 열선 통풍 버튼은 요쪽에 요렇게 들어가 있는 모습 보이고요. 메모리 시트 요렇게 들어가 있는 모습도 체크가 됩니다. 렉시콘 프리미엄 사운드도 들어가 있는 모습 체크가 돼요. 자, 이제 2열 공간 보실 거예요. 엄청 넓습니다. 제가 순간적으로 무슨 생각을 했냐면 이거 신발 벗고 후석 디스플레이 발가락으로 눌러질까라는 생각을 했는데 아쉽게도 안 닿아요. 이 정도로 넓습니다. B pillar가 보시면 엄청나게 두툼하죠. B pillar 두께가 어마어마하고요. 중간에 저기 이렇게 약간 잡지 꽂는 데라고 많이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요렇게 들어가 있는 모습도 체크가 됩니다. 자, 그리고 거울 조명 위쪽에 요렇게 들어와 있는 모습 보이고요. 전동 sunshade 들어가 있는 모습도 측후면 모두 확인이 됩니다.
진짜 제 키 160인데 심하지 않아요? 너무너무 넓지 않아요? 리무진이란 뭐다, 그 후석의 공간감이란 이런 거다라는 거를 확실하게 보여주고 있는 차고요. 열선 통풍이라든가 공조기 버튼들 이쪽으로 들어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시트 조절 버튼들도 들어가 있는 모습이 보입니다. 자, 그리고 수납 공간 굉장히 넓어요. 이런 부분들도 궁금해하실까 봐 좀 꼼꼼하게 체크를 해봤는데 수납 공간도 참 좋더라고요. 자, 이렇게 해서 2열 공간 보셨습니다. 이제 트렁크하고요. 차량의 뒷모습 보여드릴게요. 제네시스 G90입니다. 5.0 AWD 리무진인데요. 이 차량 다시 한번 조건 체크해드리겠습니다. 2020년 3월 19일 최초 등록 2020년형, 주행거리는 25,961km입니다. 신차 출고 가격 1억 6,150만 원, 오늘 소개해드릴 가격 6,800만 원. 1인 소유의 보험 이력 없고요. 용도 변경 이력 없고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 주행거리 짧고요. 사용감 적고요. 그리고 VIP 시트이기 때문에 4인승이라는 거 체크하시기 바랍니다. 어떤 분들이 이 차 많이 체크하시냐면, 나는 회사 의전 차량에는 많이 힘을 주고 싶진 않지만 그렇다고 해서 회사 격이 떨어지고 싶진 않아. 하지만 내 개인 차량을 조금 더 비싸고 고급스러운 차를 타고 약간 합리적인 선택으로 회사 의전 차량 하고 싶어. 6,800만 원입니다. 감가 진짜 잘 됐죠. 하지만 이 가격일 거라고 아무도 상상을 못해요. 여러분, 제네시스 G90 5.0 AWD 리무진 6,800만 원, 할부 리스트 할부기간 연장 유예 할부 모두 가능하기 때문에 원하시는 금융조건, 회사의 금융조건 맞춰드릴 수 있습니다. 스타카와 상담해 주시고요. 저희 보유하고 있는 차량도 많고요. 소개해드릴 차량도 많습니다. 여러분이 어떤 차량을 원하시든 영상에 있던 없던 저희 스타카와 상담하세요. 왜 그래야 되냐면 믿을 수 있는 중고차 상사와 거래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스타카는요, 오랜 기간 고객님과 쭉 함께해온 업체고요. 당장 저희 스타카 유튜브만 해도 역사가 엄청나잖아요. 정말 오랜 기간 저와 여러분이 또 함께 해왔잖아요. 그래서 더더욱 믿을 수 있습니다. 자, 스타카 유튜브 구독, 좋아요, 댓글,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요. 누구보다 빠르게 스타카에서 올라오는 차량 어떤 건지 알고 싶으시다면 스타카 인스타그램 팔로우도 추천드립니다. 저희가 현장에서 바로바로 올려드리고 있어요. 지금까지 차량 소개해드린 저는 이하나였고요. 여러분, 날씨가 갑자기 추워졌더라고요. 건강 유의하시고 안전운전하세요. 안녕.